토요일 구경주 국산 사 등급 천삼백 미터 편성입니다. 여기는 지금 스물일곱 마리가 등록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네, 이번 주에 육 등급 편성 두 개가 이제 깨지면서 이제 유력하게 분할될 수 있는 편성이 바로 이 국산 사 등급 천삼백 미터 편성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두 마리를 체크를 하겠는데요. 네, 분할되면서 약편성을 만났을 때 배당을 노려볼 만한 복병권 말과 이번 경주 적응력을 보여줄 수 있는 전력 두 마리를 체크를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승군전 적응한 예, 도끼 드래곤 삼 세 순말이고요. 육 전 이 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이제 천삼백에서 우승을 하면서 사 등급으로 승군했고, 사 등급 승군전은 이제 거리를 늘렸죠. 천육백 미터에 출전을 했는데 좀 결과는 육 착에 그쳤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천삼백으로 거리를 다시 줄여서 출전하고 있는 만큼 지난 승군전의 아쉬움을 지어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직전 이제 천육백 미터 승군전 이제 삼 번 게이트였는데요. 이때는 일단 발주기에서부터 약간 요동기를 보이면서 스타트부터 좀 늦었죠.
국산 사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경주 서울의 칠경주 출발했습니다.
좀 수월하게 스타트가 안 되면서 이제 앞쪽에 붙이긴 했는데
십 번 새로운 빛별과 오 번 매니포켓의 출발이 뒤처졌고 이 번 마이칸이 초반 좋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팔 번 메가드래곤과 함께 선행을 노립니다.
중간에 낀 상황에서 다소 좀 무리가 있었던
이 번 마이칸이 안쪽 자리, 바깥쪽에는 팔 번 메가드래곤이 좁혀나오고 삼 번 도끼 드래곤이 삼 위로, 구 번 블루밍스타가 바깥쪽 사 위로, 네, 앞쪽에 일 번 금빛 천하가 오 위에서 사 위까지 올라섭니다.
선의권 레이스였습니다. 승군전이었고 또 거리가 늘어났다는 이제 부담감, 그리고 선의권 스타트가 원활하지 않았고, 그리고 선의권에
가장 안쪽 이 번 마이칸을 위협하는 삼 번 도끼 드래곤이 이 위권 올라서 있고 팔 번 메가드래곤은 삼 위입니다.
붙여놨지만 좀 편하게 가지 못했다.
안쪽 일 번 금빛 천하가 사 위 자리, 구 번 블루 외곽의 팔 번 메가드래곤과 팔 번 메가드래곤과 빅터르 기수 폭발적인 걸음 단독선두 여유있게 벌려나가고
그러면서 이제 이제 끝걸음은 이제 무뎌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육 착에 그쳤고, 지난 일월 이제 우승을 했을 때 천삼백 미터 레이스 팔 번 게이트였습니다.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서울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 오 번 골든 스나이퍼의 출발대 이탈이 좋았습니다.
오 등급 편성이긴 했지만 천삼백 미터에서의 이제 경쟁력을 보여줬던 지난 일월 경주.
그러나 안쪽 일 번 금세와 이 번 나올대왕 두 마리가 강하게 나오면서 일 번 금세가 목차로 앞서기 시작합니다. 이 번 나올대왕이 이 위로 따라붙고 오 번 골든 스나이퍼 삼 위로 바깥쪽 팔 번 도끼 드래곤이 사 위에서 삼 위까지 벌려나옵니다.
이제 게이트가 이제 이때 당시에 말이 여덟 마리 뛰는 상황에서 이제 팔 번 게이트였습니다.
안쪽 삼 번 찬란한 폭풍이 오 위권, 바깥쪽 칠 번 퍼플비트와 구 번 명성축제가 외곽에서 사 위로 육 번 학교스타가 최하위로 안쪽 따라갑니다.
이제 구 번 말까지 있었는데 안쪽에 한 마리가 이제 빠지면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여덟 마리가 뛰었던 경주였죠.
일 번 금세와 오수철 기수가 단독 선두 이바신사 따라다니고 이 번 나올대왕과 박은우 기수가 삼 위로 안쪽 삼 번 찬란한 폭풍과 바깥쪽 팔 번 도끼 드래곤까지 세 마리가 목차의 접전 속에 이, 삼, 사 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게이트가 외곽이다 보니까 그래도 다소 외곽으로 이제 돌 수밖에 없었던 레이스였고,
바깥쪽 구 번 영성축제와 오 번 골드센터, 육 번 한국스타.
하지만 그러면서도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했던 팔 번 도끼 드래곤.
뒷선에 따라붙는 가운데 일 번 금세 여전히 단독 선두, 바깥쪽 팔 번 도끼 드래곤이 좁혀 나오면서 일 번 팔 번 두 마리가 직선주로 먼저 바라봅니다. 안쪽 일 번 금세와 오승철 기수, 바깥쪽에서 팔 번 도끼 드래곤과 문세영 기수입니다.
오 등급 편성이긴 하지만 이제 사 등급에서 충분히 통할 수 있다는 그런 경주력, 그리고 천삼백 미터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는 적정거리 천삼백으로 출전하는 만큼 지난 승군전의 아쉬움을 지워낼 수 있는 전력으로
팔 번 도끼 드래곤 문세영 기수와 함께 조금씩 조금씩 일 번 금세를 넘어섭니다. 팔 번 도끼 드래곤이 선두로 올라섭니다. 일 번 금세는 이 위로 밀려난 모습, 삼 위 이하를 격차가 벌어져 있습니다. 팔 번 도끼 드래곤과 문세영 기수 여유 있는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섰습니다. 여유 있는 걸음으로 단독 선두 팔 번 도끼 드래곤과 일 번 금세 단독 이.
보고 있는 도끼 드래곤. 일 등급 흥록대부와 병합훈련을 하고 있죠. 흥록대부는 이번 주에 부산일보배 대상경주에 출전을 합니다. 일 등급에서도 우승도 했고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는 말이죠. 네, 그리고 분할되면서 약편성을 만났을 때 이변을 노려볼 수 있는 복병권 말로 플라이데이, 네 살짜리 순말이고요. 십일 전 일 승 이 착 이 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 등급 승군 이후에 세 번의 경주를 뛰고 있는데 특히 천삼백 미터에서의 이제 경쟁력을 보여왔기 때문에 이번에 약편성을 만난다면, 어, 자신의 장점인 끝걸음을 발휘해줄 수 있는, 기대할 수 있는, 어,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경주 이후에 지금 주기가 길어졌기 때문에 이월에 이제 연습 주행을 이제 무난하게 크게 무리 없이 연습 주행을 치르고 이제 이번에 천삼백 미터 거리에 네, 출전을 하고 있죠. 지난 이제 구월 천, 사 등급 이제 승분전 천삼백 미터 당시에 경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팔 번 게이트였죠.
내추럴파크 서울 구경주 출발했습니다.
팔 번.
삼 번 컴플리트 스텝, 삼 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삼 번 컴플리트 스텝이 앞서 나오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육 번 걸작선과 칠 번 금아올로어가 추격합니다.
네, 뭐 순발력은 빠르지가 않습니다. 이제 끝걸음으로 성적을 내왔던 말이고, 이제 모래에 대한 적응력도 괜찮고 라스트 걸음을 갖췄는데 이때는 이제 승군전이었고
삼 번, 육 번, 칠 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 그 뒤 안쪽에서 일 번 브레시와 이 번 원평킬라가 추격권 형성해 있습니다.
저 자리 선점이 잘 되지 않았던
삼 번 컴플리트 스텝을 바깥쪽에서 근장거리차 넘어서기 시작하는 육 번 걸작선입니다. 김태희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걸작선이 먼저 삼 코너로 하고 있습니다만 삼 코너 안쪽을 차지한 삼 번 컴플리트 스텝도 만만찮은 걸음.
레이스 운영이었습니다. 네, 다소 외곽으로 어, 돌았던
육 번, 삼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칠 번 금마올루어, 일 번 불의 신화, 이 번 원평킬라, 팔 번 플라이데이, 사 번 늘가을 순으로 그 뒤 추격권을 형성합니다.
편성이었죠. 하지만 천삼백 미터에서의 끝걸음을 뭐 그 전에 보여왔던 말이기 때문에
이제 사 코너 진입합니다. 선두는 육 번 걸작선, 안쪽에서는 삼 번 컴플리트 스텝, 그 뒤 칠 번, 이 번, 일 번, 팔 번, 사 번 등이 따르면서 결승 직선주로에서 승부를 이어갑니다.
어, 편성을 잘 만난다면 한 발을 써줄 수 있다.
삼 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삼 번 컴플리트 스텝이 다시 한번 힘을 내면서 육 번 걸작선을 넘어섰습니다.
이때도 레이스가 뭐 깔끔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뭐 시원한 추임력은 아니지만 죽는 걸음은 아니었던 이제 승군전이었죠.
삼 번, 육 번 두 마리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기 시작하는 칠 번 금마올로입니다. 삼 번, 칠 번 두 마리 앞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안쪽에 있는 삼 번 컴플리트 스텝, 하지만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칠 번 금마올로와 사 번 늘가을입니다.
경주는 이제 천사백으로 늘렸는데 또 게이트가 외곽이다 보니까, 어, 상당히 무리한 레이스를 펼쳤고 잘 안 풀렸습니다.
칠 번, 사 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입니다. 그중 안쪽에 있는 사 번 늘가을, 바깥쪽에 있는 칠 번 금마올로, 사 번, 칠 번 두 마리 팽팽했고 그 뒤로 삼 번 컴플리트 스텝이었습니다.
네, 죽지 않는 끝걸음을 보여줬던 플라이데이. 이번에 분할돼서 좋은 편성을 만난다면 해볼만 하다. 육 등급 말들과 병합훈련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상 없는 컨디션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십이월 경주 이후 주기는 길어졌지만 연습주행으로, 어, 그 공백을 좀 메우고 출전하고 있는 플라이데이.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I'll fight for what I love with every breath. My past is filled with things I won't forget. I use them all to push me to my best. So treat the worst of times just like a test. If only I could go back in time, I'd tell myself that everything will end up alright. Just push yourself, test yourself, figure out what you like, and find your limits, don't be rigid, always work towards a prime. Surround yourself with open minds, people can change your life. A few friends with intent can help you.